이 자식 불사신가? 일단 후퇴할까? 아, 후퇴하면 지금 큰일 났네, 이거. 어. 자, 일단 지금 이제, 이제부터 세이브 돼요, 지금. 예. 야, 큰일 났네, 이거. 일단 근데 문 좀 될까? 지금 상호 필요 없다고 하는데, 이거. 자. 야, 큰일 났어, 지금. 예. 문이 지금, 예. 문 열리잖아. 어이! 거기 다리 있어? 무슨 일이야! 여기까지 와서 무슨 사고가. 자, 세이브. 어. 야, 큰일 났네, 이거. 와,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일단 정리해드릴게요. 지금, 이, 카가가, 카가랑 일행들이, 그, 이 괴인을 처리하려고 이 저택이 들어왔는데, 일단 싸우는 건 좋았는데, 어떤 한 녀석이 오더니만은, 예, 주먹으로 가로등을 깨더니 문을 걸어버렸어. 야, 이 큰일 났네, 이거. 대체 무슨, 저 사람 대체 뭘까요, 진짜? 아마, 아마 넥타이하고 관련 있는 거 맞겠죠? 예. 야, 큰일 났네, 이거. 야, 어쩌려는 거지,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일단 무전해, 무전이나 해야 하나? 지금 싸울 필요 없고. 자, 어, 뭐야? 어? 오우, 쉣! 오우! 끈질긴 녀석, 이거. 와, 이렇게 해서 일단 싸울 수밖에 없겠네, 이거. 어. 자, 어, 뭐야? 아하. 오케이, 알았어. 어. 자, 오, 속도 빨리다. 어. 자, 하지만, 예. 빵 쏴주고, 자, 오, 쉣! 뭐야? 지가 무슨 렌가인 줄 알아? 오! 자, 그리고, 설마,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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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무섭게, 오야! 이번 거 좀 아픈데, 어. 아까 전에 헬, 힐, health pack 먹고 그 실수했어요. 오! 아! Game over네, 와. 오케이, 알았어. 어떻게 하자, 어, 다시 도전. 무적 모드는 필요 없어. 어. 내 능력으로 싸운다, 어. 자, 오우, 쉣. 조심하고, 어. 자. 오우, 쉣, 무섭네, 어. 오! 오케이. 이렇게 먹어주고, 자. 와우! 이거 화면 내에서 이거 조심해야겠다, 이거. 오, 쉣. 오, danger. 자, 위험. 조심하고요, 예.
어, 사거리가 안 돼. 오케이. Caution. 어. 아! 실패. 어. Wow. 오. Danger. 자, 일단, 일단은 머리 떨어지다. 예. 진짜 좋고, 좋아. 일단 danger가 나오면은요, 예, 웬만하면은, 예, 공격하지 않고 그냥 얘도 뻥이야 되겠어. 어. 근데 이게 쉽지가 않거든. 어. 빨리까지 나오는데, 어. 속도가 점점 빨리 진 거야. 어. 어. 왔어. 어. 빵! 쏴주고, 어. 좋아, 빵이 나왔다. 어. 네? 오! Nice try, pal! 왔어. 어. 됐고, 그 다음에, 피해주고, 자. 실패. 어. 됐어. 빵빵 쏴주고. 그리고 사거리는, 있죠. 자. 중간에 또, 또 속도 올라갈 거야, 분명. 어. 그 다음에, 오우, 쉣! 두 방 맞은 느낌인데, 이거? 어. 오우, 쉣, 좋아. 피하고, 어. 그리고 나서 이쪽으로 들어가, 어. 됐고. 저기 화면이 암전되면은, 어, 웬만하면 거리를 좀 많이 벌려놔야 돼, 어. 어우, shit! Caution, 어. 좋아. Nice try, pal. Nice try, pal. 오! 이번에 좀 피했다, 어. 그리고, 안, 이런 거까지, 어. 오케이, 피해주고. 오우, 씨. 진짜 완전 랭가야, 랭가. 어. 피해주고, 어. 됐어. 우후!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어. 자. 자, 셔터문 열어, 열어놓는데. 아하, 이미 둘은 당했죠. 예. 뭐야, 이거. 어이, 괜찮아! 무슨 일이야! 부탁이야. 제발 대답 좀 해. 아, 근데 이미 죽은 것 같은데, 이거? 어. 이거 넥타르 녀석이 그런 거니까, 어. 아, 세이브, 어. 자, 계속해보죠, 예. 자, 아, 뭐야, 아니, 살아있었어? 자, 또 검은 옷 입은 남자가 등장했어요, 예. 자, 이 녀석 이제 말하기 그래요, 넥타르에. 예. 안깨.
내가 누군지는 알겠나? 어느 정도는. 뭐, 눈치채긴 같구만. 그래, 내가 바로 에이치엠의 총수다. 어, 이게, 이 사람이 말하기 그러냐? 그것도 에이치엠? 어쩐지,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오버워치 그, 예하, 그게 산하 이제 블랙워치가 있다는 거. 그런 것처럼 에이치엠의 예하에 넥타르가 있다는 거 똑같은 거, 이거. 어. 그런 거 같아요, 어. 그렇습니까? 자네에게 묻고 싶네. 대체 뭘 꾸미고 있었지? 타가키 겐지와 엮인 이유는 뭔가? 아까 그 안, 안경 쓴 걔 있죠? 예. 애초에 그는 이제 없다만 그와 함께 뭘 꾸미고 있었나? 자, 어. 자, 아, 그 양복 입은 걔네죠. 어. 자네의 처지를, 자네의 처지를 생각하기라. 청록가는 목숨을 거는 것이지. 삶과 죽음을 오가는 상황에서 서로 정보를 공유했으니. 만약 타가키가 배신했다면 <laughs> 자네의 답답은 정에 휩쓸리기라도 한 건가? 이해할 수 없겠죠. 저는 그를 신뢰하고 있습니다. 아하, 아무래도 얘, 얘가 에이치엠 소속이었나 보네. 그러면 아까 그, 그, 겐지는, 이게 타가키는 이제 그, 예하 그 넥타르였는데, 어, 이미, 어, 죽었다고 하죠. 예. 자네 유능하다네. 허나 반항심 너무 강하고. 낙하가, 네. 죽을, 죽을 방법은 고르게 해주겠다. 어허, 죽을 방법 고르게 해주겠다. 입막음 하겠다 이거죠. 예. 얘가 아까 저 그, 가로등을 부셔놓더니만, 예, 문 막아놓고, 예, 카가랑 애들, 예, 죽인 것 같은데, 그치? 어. 아무리 입막을 쳐서 카가 걔네 뒤에 둘을 죽인 것 같아, 내가 생각했을 때, 그치? 어. 설령 살아있다고 해도요. 자, 어, 미코토 같네. 자, 왔어요. 예. 어? 카나모리 씨? 자, 카나모리. 어. 자, 어, 자기도 이제 둘 다 병원에 있구나. 어허. 난리도 아니었나 보네. 저택 괴이 완전히 없애지 못한 거지? 그래. 다들 도와줘도 이꼴이야. 싸울수 역부족이었어. 그렇지 않아. 그 정도 했으면 잘한 거야. 근데 말이야, 많은 사람의 영혼이 꾸역꾸역 유혹하니 괴이 말인데 얼만큼 모인 건지 몰라도 모두 혼이 자아를 이어버렸어. 평범한 괴이랑은 차원이 다르군데. 저 괴물과 동등한 존재는 적어도 반생 이상 동안 없었어.
어찌되었건 상관없어. 그런 거. 아무리 연습해도 몇 번이 반복해도 영원히 계속되겠지. 이 싸움. 괜찮아? 영원히 싸웠으면 계속다 이거죠, 괴이라서. 어, 정신없어, 카가! 여기. 최씨, 누구한테 당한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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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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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그 파라돈씨! 갑자기 패더니 말이야. 자, 이제 기억나죠? 파라돈? 아, 아야야야야. 설마. 자, 힘으로. 자, 얘도 깼어요. 예. 쇼타, 쇼타. 괜찮아? 아, 무사하도록 못하겠어. 대체 무슨 일을 했던 거야? 조심해, 힘으로. 너를 노린 놈이 있어. 자, 유리키니 어서오세요. 자, 지금 팔로우 마이 피타 유튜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게 괴이주고 이제 피날레를 앞두고 있는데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진짜, 예. 상당히 꼬이게 생겼습니다. 예. 자, 어? 하루, 하루카가 같이 왔네? 같이 왔나? 아니구나. 어, 다른 사람이네. 미안, 갑자기 무서워. 나카가와 저기 히나. 어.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일단 정리를 해드릴게요. 지금 이 그, 그 아까 전에 나카가, 나카가와가, 예. 아, 걔가 이제 그 괴이를 하나 있는데 그 저택이 있어가지고 불러들였어요. 근데, 근데 이 과정에서, 예, 이상한 복장을 한 차림의 녀석들이, 예, 카가와 그의 일행들을 제압시키고는 문까지도 걸어 잠궜어요. 아예 나오지 못하도록. 예. 그랬던, 그랬는데 겨우겨우 빠졌더니만은, 예, 상황이 어떻게 될지 대충, 예, 감이 잡히실 거예요. 게다가, 한 가지 더 알아낸 거는, 이거, 에이치엠과 넥타르랑, 넥타르 관계를 보면요, 이 에이치엠의 산하가 넥타르였고, 그러니까 이제 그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그 오버워치 세계관에서 보면 오버워치 예하에 블랙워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버워치가, 오버워치하고 에이치엠이 백이라면은 넥타르하고 블랙, 그 블랙워치 흑이라, 흑이라고 알 수 있는데, 근데 이게 에이치엠이 오히려 흑이었다는 것 자체가 더 반전일 수 있거든요. 게다가 아까 전에 그 남자가 그 이제는 그 나카가와까지 이제 그 납치했기 때문에 이 상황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물론 아까 전에 분위기가 좀 나뉘어져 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예. 자, 괜찮아요. 무슨 일이 있나요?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자, 아무래도 미코토의 도움이 필요한 것 같은데, 그렇죠? 예. 그랬었군요. 그 아이 아직 어린애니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예상이 안 돼. 그래도 너라면 분명히 힘들 거야. 알겠습니다. 하루는 제가 잘 살필게요.
자, 아무래도 예, 하루코를 잘 돌려받아라 이거죠. 예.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얘가 이제 시작되는 건가? 모르겠다. 어? 자, 히무로라고 앉죠? 예. 어, 어, 하면서요. 자, 아, 그러면서 자판기들, 아, 나 뭔 사람을 그랬지? 하면서, 예. 어, 어, 어디 보자? 하면서. 왜 여기 있지? 자, 뭘 고를지, 그냥 하는 척 하죠. 우연이구나. 어, 어, 그렇네요. 하면서, 예. 미코토, 미안하다. 자, 미안하다. 왜 그랬는지, 예. 여러가지 배려가 부족했던 것 같아. 아마 지쳐서 그랬었을지 몰라. 어, 저야말로 화내서 죄송해요. 너에게 말해줄게. 나는 교통과로 가게 됐어. 이제 괴이 사건을 맡지 않게 됐거든. 그, 그런가요? 예전의 사건을 감시하고 임하다 너의 담당에서도 물러나게 됐어. 하지만 괜찮아. 지금부터 상담을 해줄게. 어, 괜찮지 않은걸요? 응? 자, 왜 그런지 얘기, 얘기해도 되죠? 저 히무로씨, 잠깐 얘기해도 괜찮을까요? 자, 무슨 얘기 할까요? 흰, 아까 히나랑 얘기했던 그거 내, 그거 내용이겠지, 아마? 응. 자, 뭐 별로 얘기도 없네? 꽤나 추워졌구나. 어, 그, 그렇네요. 그래서 갑자기 무슨 일인데? 저, 저기, 저는 무슨 얘기부터 해야 될지. 음? 그게 말이에요. 저, 저는 히무로 씨 만나기 전에 경찰 쪽 사람은 왠지 무서운 이미지가 있었어요. 그, 그치만 히무로 씨 보여준 이후로 그런 인상이 완전 바뀌었다. 아, <laughs> 경찰 무서워했구나, 예전에 원에서. 어. 네, 그러니까 기운 내셨으면 해요. 저는 정말 감사하고 있어요. 히나가 뭔가 바람 넣었구나. 그치? 어? <laughs> 그러고 보니 나도 할 얘기 있어. 미코토, 반년 전에 지하 주차장에서 내가 쓰러졌던 일 있었지? 아, 투에서, 어. 그때, 어. 괴이에게 사로잡혀 잘 위험했던 나를 그때 구해줬던 것은 하, 너였던 거 맞지? 너는 신기한 아이라니까. 자, 월급 뿔개였죠. 예. 그때 받은 우정 지금도 가지고 있어. 가끔 이거 보면서 떠올리곤 했어. 내가 지금까지 만났던 사람들에 대해서. 나는 경찰이 되길 잘했다. 총무과에서 동료들을 만난 걸 정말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아, 그래도 위로 받아주니까 그래도 나름 <laughs> 좋게 생각하네. 아유, 좋아. 예. 저도 하면서 얼굴 뿔개였죠. 저에게 히무로 씨는, 자, 설마 여기서 고백 타임 나온 거 아니겠지? 어, 아니겠죠. 예. 모두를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정말 좋아하는 경찰 아저씨 하면서.
아, 자, 전화 왔죠? 자, 무슨 일일까요? 힘로, 큰일이야. 두 사람을 때린 파라도 그 녀석. 이번에 하루코를 그때. What? 아하, 뭐라고? 자, 하루코를 데려오라는 겁니다, 지금? 하루코 걔 어느 사이인가 우리 집에서 빠져나간 것 같아. 부탁이야, 서로 찾아줘. 아, 큰일 나죠? 알겠어. 자, 하루코를 찾아야겠네, 이거. 어, 우리 완전 확, 확실히 깨었어요. 자, 미안하다, 미코토. 급한 일이 생겼어. 아, 하루 얘기죠? 그래, 그 아이가 노래 좀 있어. 저도 찾으러 갈래요. 발견하면 연락드릴 테니까. 그래, 고맙다. 아무튼 이제 협력하죠, 이제. 나는 중요한 사실을 모른다. 세상에 괴이가 있고 내가 있다면 내가 해야 한다. 하면서. 자, 이제, 이제 찾으러 가야겠지. 어, 우선은 레, 맨션이 들어가야 하나, 이제? 처음에? 일단 그기 전에, 어, 땡겨부터. 자, 어, 달리는 모습까지 나왔어요, 자. 십사 분에 땡겨놓고, 자. 이거 가죠, 자. 자. 자, 어? 희나, 나서지 말라 했잖아. 닥쳐, 망할 꼰대. 저항할 셈이야? 에이치엠이 제거 앞으로, 자, 모두가 싸우고 있단 말이야. 나 혼자 도망칠 수 없잖아. 자, 어, 이미 잡혀있는 상태인가 보네, 그치? 어. 자, 보자고 일단은, 여기, 어. 다 뒤져봐야겠죠? 예. 아, 근데 여기 없나 보네? 어. 그러면 다른 데, 어. 자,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여기서? 제이독색구, 어. 자, 한편, 무슨 수로 빠져나오기니? 이미 손을 떨었죠. 에이치엠이 무너지죠. 아, 본인도 손을 떨었다 이거지? 어. 오. 바로 넥타이 이미 무너졌다고! 아, 뭐야, 무너졌다고? 아, 그러면 하나가 이런 게 아니었어? 아하, 원래부터 무너져 있었구나. 그리고 아까 걔, 그, 안경 끼겨서 그 제거하고 그 있던데. 그래, 그 어떤 의미가 있지? 이렇게 빠르게 이를 버렸고, 눈치지 못할 거 생각했어? 지금부터 물대풍이 한번 들어가 볼까? 난 이런 게 퀴즈를 좋아하거든, 응? 샤시 하면서, 예. 아가라이크, 자, 일단 녹색공원 갑시다, 예. 여긴 없고, 어. 자, 그럼, 그러면 다른 데요. 야구 연습장, 어. 자, 이번에, 아, 뭐야. 하루코가 지금 공원이네? 그래, 찾았어. 아, 아니, 살아있었구나, 얘. 그 안경, 안경제비, 어. 오! 그래, 그래, 무사하다고. 아? 뭐? 나? <laughs> 야, 이 멍청아! 내가 그렇게 쉽게 당할 거라 생각했어? 어? 이 몸은 불사시냐, 임마! 어? <laughs> 에이씨, 그래. 아, 근데 미리 빼놓았구나. 어, 다행이다. 어. 자, 일단 여기는 없으니까 됐고요. 자, 아무래도 그, 자, 선 없고, 어. 그 다음에, 신사에 없겠어. 어. 분수공원. 자, 어, 뭐지? 설마! 신이치? 야, 얘 살아있었구나! <laughs> 어, 다행이네! 어. 변화 찍었습니다. 가면서, 예. 다시, 정신 차려. 존경했습니까? 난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래, 한숨도 이렇지 아직 안 끝났지. 그렇지, 어. 자, 근데 하늘공원 여기서는 있려나? 잘 뒤져봐야 되겠어요. 예. 여긴 없고. 여긴 없는 건데, 어. 어디 있는 거야, 그러면? 자, 한편 병원에서는 하루코 찾았대. 그래? 어딨지? 지금 타, 타기하니까 보호 중이야. 아, 그 안경점이죠. 예. 그래서 여차 어디 있었던 거야? 뒤에서 여러 가지 준비했나봐. 그럼 나중에 다시 모여서, 모여서 보자고. 자, 모여서 보자고 하죠. 예. 자, 근데 아까 전에 그, 여긴 없습니다. 아까 얘죠, 예. 야, 뒤통수 치고 잘 살고 계시나? 어, 꽤나 지가 아주 따가웠었다고, 응? <laughs> 이 멍청한 녀석. 나랑 거래 한번 하는 게 어때? 어? 안 그래도 나 지금 분이 안 풀렸거든. 응? 내 안전을 보장해준다면 카지로 하루코 옥주를 넘겨줄 수도 있어. 반격해서 날 놓쳤다는 거 얘는 아직 보고도 못했지 너. 응? <laughs> 이번에 무슨 부인 걸로 치고 서로 좋게 마무리하는 게 어떻겠어? 응? 이건 너하고 나 쌤쌤이잖아. 응? 오케이, 그럼 한 시간 뒤 시키모리 신사로 혼자서 와라. 나랑 너만 아는 비밀을 하자. 오호. 시키모리 신사로. 예. 여기서 여긴가 보죠. 예? 근데 이게 하루코 모르고 자고 있어 지금. 예. 시키모리 신사. 어, 뭐야? 아하. 저 괴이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사라져 이 망할 자식 하면서, 예. 아무래도 그 저 괴이를 만들어냈던 게 아까 그 에이치엠 그 그 녀석인가 봐. 그렇죠? 예.
일단 세이브 해놓고, 이제 거의 막 피날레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던 거죠. 자, 아, 아, 아까 그 저택을 해결했구나. 그럼 걔가, 어, 그 하루코를 위해서. 그리고 얘가 이제 그 파란 옷 녀석의 시키, 시키보리 신타로라고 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왔죠. 예. 자, 담배 딱 피해서. 자, 어, 힘으로 먹구나. 화 단단히 났죠? 자, 어, 뭐야. 헐! 자, 엑스트라 배틀! <laughs> 오, 어떻게 하라고, 여기서? 파이트! 자, 파이트! 뭐, 어떻게 하라고? 자, 아, 이렇게, 어. 그냥 제트기 누르면 돼? 어. 자, 이렇게, 어. 와하, 이런 식으로, 어. 자, 자, 아, 뭐, 빠져야 되냐? 아, 빠져있구나, 어. 이렇게, 오! 좋아. 자, 뒤, 뒤통수 때리고, 어. 어, 뭐, 어, 뭐야, 어, 뭐야, 오! 어, 나도 때리고, 오! 오, 이런, 이런 것도 있었구나, 어. 와. 와, 근데 이거 투에서는요, 또 총싸움 했다면요, 이번, 이번에 진짜로, 예, 주먹질이네요. 와. 재밌고, 어. 자, 이렇게, 어. 자, 이렇게, 오케이, 어. 야, 그냥 제트키 불러주면 그냥, 뭐, 막상 그냥, 어? 내가 무슨 뭐, 아키라 꼬마 그 시리즈처럼 말이지, 어. 어, 좋아, 어. 다음에, 어. 오우! 좀 아픈데, 나이스 파이트! 오호! 히히! 좋아. 좋아. 빠지고, 어. 조심, 어. 야, 이거 엑스트라 배틀 한번, 예. 일단 막, 어, 야, 야, 나 잠깐 방해 잡다. 이게 씨, <laughs> 제가 쯔꾸르 게임 하면서 이렇게, 어. 어렵게 하, 해놓은 게 뭐야? 자, 이렇게. 왔어, 오케이. 좋아, 이렇게, 오, 와우, 좋아, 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이렇게, 연타, 어. 이렇게 해서, 오호! 이렇게 하면은, 끝났나? 오! 설마, 총, 어, 뭐야, 아니었어? 아, 단검 던졌구나. 하지만, 아하, 이렇게 막아냈고. 자, 이 차도 이거 설마, 이거? 오! 난리 났구만. 어, 난리 났어. 이무시 연락해, 어차피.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난 거 있지, 어. 그럴 거야, 아마, 어. 자, 파이널 배틀 하면, 어. Go! 하는데. 자, 어떻게 할까, 이거? 어. 자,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이런 식으로, 어. 자, 트그마 하루코에 잠깐만, 어. 아하, 이런 식으로, 자. 어허, 이런 식으로, 아하. 오씨, 무서운데? 와우, 이거 조심해야겠다, 어. 제가 빨간색이 반짝이면요, 예. 이게 그 위험지역이거든? 어, 이렇게, 어. 근데 구멍이 있는 건 어쩔 수 없어.